예, 한 또 한두 주 평안하셨습니까? 이제 사월입니다. 아, 사순절의 이제 끝부분이고, 어, 부활절이 다가오는 그런 절기인데, 뭐 여러분들께서 이제 부활절에 관한 것들은 여러분이 나가시는 교회에서 충분히 이야기를 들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저는 오늘 쉼에 관한 묵상을 준비했습니다. 아, 이렇게 매 격주로 나누는 그런 말씀 묵상들이 여러 성도님들에게 조금이라도 신앙생활하는데 보탬이 되면 좋겠습니다. 제가 비판적인 얘기를 많이 하지만 너, 너무 비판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정도로 지금 한국 교회는 기울어져 있습니다. 마치 뭐라고 말할까요? 어, 옛날에 그 큰 선박이 예, 기울어져서 침몰했던 그런 영화를 어, 본 적이 있었는데, 에, 한국 교회도 자꾸 침몰하고 있다. 어떤 기, 기성교회들이 그렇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판하는 설교를 듣지 않으면 그냥 거기 편승해가지고 똑같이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잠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전하니만큼 우리 성도님들께서 제가 준비한 묵상들을 잘 좀 이해하고 이렇게 함께 동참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을 성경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팔 장 십삼 절입니다. 구약성경 천삼십팔 면 정도에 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팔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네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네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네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어, 어, 기르리라. 여호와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러분 다 이제 아시겠습니다만 요즘에 그, 어, 육십구 시간, 주 육십구 시간 일하는 정부안 때문에 아주 굉장히 좀 시끄럽습니다. 전에는 주 오십이 시간 이제 일한다 그랬는데 지금은 주 육십구 시간 뭐 일한다 어쩐다. 근데 요새 엠지 세대들이 반대를 하니까 그걸 또 다시 한번 검토, 재검토해 본다. 예, 정부는 아주 쉽게 말하고 있어요. 그 이번 정권을 잡은 정부는 조금 함량 미달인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몰아서 쉬고 몰아서 일한다. 말은 아주 그렇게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저도 이제 일을 해봅니다만은 일하는 사람들, 특별히 이렇게 낮은 노동의 질에 시달리는 사람들은 그렇게 쉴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정부가 대단한 안을 만들어내도 정말 심사숙고해서 만들어내지 않으면 그거는 오히려 독이 될 수가 있어요. 하기사 뭐 돈이 수십억 재산인 대통령과 그 부하들이 하는 일들을 보면은 그 사람들이 우리 같은 서민의 일들을 알겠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쨌든 정부는 신중하게 고민하고 그래서 결정을 해야 되는데 뭐 이상한 소리들이 들고 있어서 참 안타깝습니다. 몰아 쉬고 몰아 일하, 일하게 한다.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사실은 기업만을 대변하는 궤변에 지나지 않는 것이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일을 하고, 일을 과거에 해봤고 지금은 좀 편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편한 일을 하는 이 자체도 회사의 눈치를 봐야 돼요. 그거 쉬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근데 그냥, 어? 자기들 같은 줄 알고 그냥 확 뱉어가지고 일을 제대로, 일도 제대로 못하게 하고 쉬지도 못하게 하고 하니까 이게 전체가 다 엉망이 돼버린다 이 말이죠. 어쨌든 기업이든 노동자든 자기들 유리한 대로 이제 그러한 노동 그, 어, 쉬는 일이고 일이고 그렇게 이끌어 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 기업이 조금 유리한 위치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노동자들과 충분한 대화를 통해서 이 어떤 화합을 이룰 생각을 해야 되는데 무조건 법으로 몰아붙이고, 어? 무조건 그냥 법을 개정해서 몰아붙인다. 검사들의 나라가 돼가지고 이것을 뭐 그냥 갖다 붙여버리니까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이런 어떤 깊지 않은 생각으로 한 결정은 한쪽은 막 쾌재를 부르지만 한쪽은 그냥 고통의 멍에를 그대로 어, 쓸 수밖에 없는 그런 것이죠. 이런 모습은 이건 바람직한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성경이 쉼에 대해서 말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잘 아시잖아요.
예, 성경이 안식에 대해서, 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쉼이 뭔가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냥 쉬는 게 쉬는 거냐, 아니면 쉬는 게 뭐 또 다른 의미가 있냐, 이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놀랍게도요, 쉼이라든가 안식이라는 그런 단어는요, 창세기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왜 그런고 하니 하나님께서 우주와 천지 만물을 지으시면서 당신이 쉬고 어, 그렇게 해서 그날을 거룩하게 하고 복되게 해서 너희들도 쉬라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쉼이라는 것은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창조 계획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걸 놓치고 있습니다. 아, 그때 하나님이 그냥 육 일 동안 일하시고 제칠 일에 쉬었어. 쉬게 하래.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쉼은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지음받은 존재로서 반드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쉬고 안 쉬고가, 쉬는 게 뭐 쉬어도 그만 안 쉬어도 그만이 아닌 것이고, 하나님의 그 창조 사건 속에서의 쉼과 안식이라는 것은 머스트예요. 예? maybe가 아니에요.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고 이런 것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의미를 잘 알고 우리가 해야 된다 이거죠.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주일의 쉼이라는 게 있잖아요. 저도 이제 예, 금요일 날 올라와서 토요일 날 주일 날 쉬게 됩니다만, 이건 다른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말을, 이 주일을 포함한, 포함한 주일을 쉬는, 주말을 쉬게 되는 것은 다른 육 일을 제대로 살기 위한 준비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주일날 이렇게 성경 말씀을 들으면서 예배에 참석하는 것은 또 다른 육 일의 삶의 예배를 준비하기 위한 것. 제가 뭐 그 이제 예배에 대해서는 제가 기가 따갑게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음? 더 이상 뭐 말씀드릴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한 주간을 살아보면 말이에요. 주말을 제대로 못 쉬면은 한 주간 내내 피곤하고 힘들어져요. 그게 사실이에요. 근데 제가 볼 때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예. 주중에 예를 들어서 언제입니까? 주일만큼은 최소한 쉬라는 말이에요. 일주일이 칠 일인데 칠 일 중에 칠분의 일인 그 주일, 요즘에는 이제 주말을 그냥 토요일도 이렇게 쉬게 됩니다만, 또 열악한 노동에 노출되어 있는 사람들은요, 요즘에도 토요일도 일을 합니다.
그런 경우가 비일비재해요. 그러니까 뭐 나만 편하다, 나만 편리하고 나만 유리하다 이래가지고 그 쉼의 일들을, 쉬는 일들을 그냥 정부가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막 질러가지고 하는 그런 모습은 그건 아주 지혜롭지 못하는 것이고, 제가 볼 때는 지탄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조 때부터 쉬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만한 사유가 있는 거예요. 무조건 쉬라는 게 그 의미가 아니라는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뭐, 어, 육 일날 창, 육 일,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제칠일 쉬셨다. 그게 하나님께 무슨 상관이 있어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그거는 다 우리를 위한 거예요. 다 우리를 위한 거다, 이 말. 우리의 몸의 구조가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렇게 쉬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우리가 주말과 주일을 포함한 주말을 어떻게 우리가 보내야 될 것인가, 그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이죠. 요즘 제 아내는 토요일까지 일을 하니까 힘들어, 아주 힘들어합니다. 사람이 쉬지 않고 일을 하게 되면은 잘 아시는 것처럼 피곤이 쌓이게 되고, 그 피곤이 쌓이다 보면은 자칫 잘못하게 되면은요, 생명에 그런 위협이 될 수도 있다는 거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냥 쉬는 게 좋다, 그래서 주말에 그냥 그 좋다는 그런 생각만 아니고 주말에 쉰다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거기서 한 차원 더 나아가 생각을 해야 돼요. 왜 하나님께서 그것도 당신의 구속사역 시작하는 창세기서부터 그 쉼이라는, 어? 그런 규정을 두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은 주일을 포함한 주말에 쉰다는 그 의미를 잘 기억해야 돼요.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면은 그거는요, 몸의 피곤함뿐만 아니고 영혼의 강건함을 위해서도 주말에 쉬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에 쉬라는 이 하나님의 명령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된 인간이 반드시 따라야 될 명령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안식을 할 수, 할 수, 하게 되면 한 주간의 삶의 예배도 잘 드리죠. 주일을 포함한 주말에 안식을 하게 되면은 그 나머지 육 일도 쉽게 쉽게 우리가 또 효과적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고 삶의 예배를 잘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보세요. 주말에 쉬지 않고 주말에도 계속 일하고, 그렇잖아요? 그렇게 해서, 어, 일을 하게 되면은 나머지 육 일 제대로 살겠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제대로 못 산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인간을 지으실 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었다고 그랬어요. 그거는 참지식과 거룩함과 의로움인데, 그 참지식과 거룩함과 의로움들의 최종 목표가 뭐냐? 그게 바로 구원이에요. 참지식을 따라 살고 의로움을 따라 살고 거룩함을 따라 살게 되면은 영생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 참지식과 거룩함과 의로움을 따라 사는 삶이 어디서 준비가 됩니까? 바로 주말에 준비되는 거죠. 토요일과 주일. 주일을 낀 주말을 우리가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일을, 주말을 쉼을 잘 쉬게 되면은 놀랍게도 구원과 영생을 향한 목표를 이룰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놓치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안타깝게도 돈을 위해서 주말을 쉬고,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은 명예와 권세를 위해서 어떤 어 그렇게 주말을 저버리는, 어 죄송합니다. 주말을 저버리는 그런 자들이 많아요. 어, 물 들어왔을 때 노져야 돼 이러면서 명예를 위해서, 권세를 위해서, 물질을 위해서 계속해서 뭐 주말도 없이 쉼도 없이 계속 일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 뭐냐? 스스로 무덤을 파는 거예요. 스스로 무덤을 파서 스스로 파선하는 모습의 전형적인 모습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이 쉼이라는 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에게 명령되었다는 것을 항상 유의하셔야 됩니다. 그 한, 쉼과 하나님의 형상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쉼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주말을 포함한 주일에, 주일을 포함한 주말의 그런 삶의 모습이라면, 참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는 삶은 한 주간의 모습이에요. 이게 아주 딱 맞아 떨어졌을 때 우리는 구원을 향한 목표에 정확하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쉰다 그래서 하, 쉬면서 enjoy한다, 즐긴다, 나만 그 자기의 어떤 육체만을 위해서 enjoy하기 위해서, 즐기기 위해서, 정욕을 채우기 위해서 한다는 건 이건 아주 어리석은 얘기다 이 말이에요. 자기의 욕망을 위한 쉼은, 자기의 어떤 그런 정욕을 위한 쉼은 그건 또 하나의 타락으로 지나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해병 여름에 가서 우리가 생각 없이 그렇게 쉬게 될 때 그 사람들은 쉬는 것만큼 죄를 범하잖아요. 그 얼마나 안타까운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쉼을 주시고 안식하라고 하셨을 때 자기 욕망과 자기 정욕을 위해서만 그렇게 하라고 그렇게 하셨겠습니까? 천만의 말씀 만만의 착각이다 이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쉼의 의미가 여러분과 저에게, 안식의 의미가 여러분과 저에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는 것을 알고 다시 한번 쉼에 대해서 여러분과 제가 눈을 번쩍 떠야 돼요. 아, 이게 이런 의미가 있구나. 여러분, 가급적이면 시간을 내서 주말에, 요새는 이제 토요일 날 많이 쉬잖아요. 주말에 여러분 책을 읽으시 바랍니다. 아니면 또 적절한 봉사활동을 활동을 한다든가. 그리고 제가 볼 때는 가급적이면 주일에는 예배만 드리고 좀 쉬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면 좋겠어요. 그런데 요즘에 역으로 또 거꾸로 보면은 교회에서 뭐 주일 아침부터 저녁 마칠 때까지 파김치가 되도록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야, 이것도 제대로 된 쉼, 제대로 된 안식을 위해서 합당치 않은 것입니다. 교회의 리더들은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굉장히 주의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 리더들이 자기 사역의 과욕 때문에, 그 욕망 때문에 막 교인들 갖다 몰아붙여서 말이지, 뭐, 이 뭐, 그냥, 아우, 나 그런 거 보면은 나쁜 놈들이야. 목사라는 인간들이. 그렇게 하게 되면, 그거는. 지 야망을 위해서 그렇게 채우는 거 보면은 아주 나쁜 놈이고, 그 하나님을 정면으로 배치하는 인간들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걸 보세요. 주일날 밤늦게까지 뭐 일한다고, 교회에서 일한다고 파김치가 돼가지고 일주일 내내 피곤하고 힘들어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교회와 교회 리더들은 너무 주일에 많은 일을 시키면 안 되는 거예요. 성도들에게. 무엇보다도 아까도 말했습니다만 한 주간과 자신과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면서 이렇게 여유 있는 시간을 가질 수도 그렇게 배려해 줘야 되는데 예배 빨리 마치고 가게 하고요. 여러분 요즘에 말씀 제대로 전하는 목사님들 말씀 한 시간만 딱 들어도 영혼이 힐링이 되고 한 주간의 삶의 지혜가 넘쳐나고 지도 모르는 소리 지껄여 대니까 얼마나 사람들을 피곤하게, 그리고 그냥 모이는 교회만 눈깔이 뒤집어져 가지고 그냥 거기다가 그냥 혈안이 돼갖고 하니까 그게 뭐 하는 짓입니까 여러분? 지 야망을 위해서 하는 거 아니야? 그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같이 타락하는 거예요. 그런 거는. 예, 같이 묻어서 타락하는 거예요. 답답한 것이죠. 그래서 쉼의 의미, 쉼의 가치를 알고 그것을 잘 누리고 그것을 잘 깨닫도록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렇지 않으면은요, 하나님의 쉬라는 명령에 역행하는 거예요. 다시 다른 관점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보세요. 주님이 그 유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대제사장들이 자꾸 안식일에 자꾸 그 규범 가지고 들이대고 난리를 피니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야, 안식일이 사람을 응? 위해 있지, 응? 사람이 안식일 위해 있지 않다 그랬어요. 그 의미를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왜 하나님 주신 거하고 지가 농간을 부려? 지들이. 요즘도 그런 게 있어요. 대형교회들. 농간 부리는 거야. 다 농간 부려. 여러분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가 그렇게 많이 모이라 그랬어? 담임 목사의 야망에 따라서 많이 모이잖아요. 그걸 여러분 눈을 뜨고, 눈을 크게 뜨고 보셔야 되는데 그걸 눈을 감고 있으니까 그저 나는 큰 교회 나간다고. 웃기고 자빠졌어 정말. 아유, 그건 안 되는 소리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쉼이라는 게 두 가지 측면에서 우리가 창조 사건 이후에 왔고 출애굽 이후에 정식적으로 출애굽 어, 저 십계명을 통해 주어졌어요. 그 말은 무엇이냐? 아시는 것처럼 이게 쉼이라는 게, 안식이라는 게 쉼과 구원을 위해서 그 주어졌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창조 사건에 통해서는 쉬어라. 그게 안식이야. 그 다음에 출애굽을 통해서 구원을 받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안식하라 그랬어요. 그 구원과 관계가 있는 것이다. 그런데 이런 본래적인 의도를 어, 깊이 신학을 연구했다는 사람들, 공부했다는 사람들이 그것 가지고 장난친다? 옛날 예수님 시대의 대제사장, 바리새인들, 서기관들하고 다를 게 뭐 있어? 똑같은 거 아니에요? 자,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인들은 이 왜곡되어 있는 쉼의 안식의 본질을 빨리 이제 회복시켜야 됩니다. 왜 그게 왜곡, 왜곡된지 지금 말씀드렸죠? 그 담임 목사들의 야망에 의해서, 혹은 교회 리더들의 야망에 의해서. 여러분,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쉼의 본질이 궁극적으로 인간을 위해 있고 구원을 위해 있다는 그 저의 이 묵상이 어, 저는 하면서도 깜짝 놀랐어요, 사실은. 육체의 힐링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안식을 통해서. 영혼의 회복과 영혼의 힐링을 위해서도 안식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이제야 들먹입니다만 안식일에 오락만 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오락하지 말라. 주일 예배 하나님께 예배드림으로 한 주간에 내가 삶의 예배를 어떻게 드리며 살아갈까 하는 걸 지혜를 배워요. 많은 시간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한 주간의 삶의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 것은 주일날, 그래서 제가 볼 때는요, 좋은 말씀을 전하는 그런 목사님들을 찾아가셔야 돼요, 여러분. 눈 이렇게 뜨고 찾아가라고. 어? 지가 모르는 소리 지껄이는 그런 교회 나가지 말고 지도 모르는 소리 지껄이는 교회 태반이잖아 지금. 모든 것들은 다, 모든 것들을 다 두루 아우르고 충분히 이해하면서 곰사가서 여러분의 마음에 탁탁 던져주는 그런 교회를, 그런 목사님들을 찾으라 이 말이에요. 뭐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똑바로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내가 주일날 예배만 드렸다고 그걸로 끝나는 건 아니잖아요. 주일 예배 드렸어요? 그러면 그 들은 그 핵심이 바로 또 설교 아니에요. 설교에 내가 어떤 지혜를 얻었습니까? 이게 뭐 설교에서 얻는 것도 없이 그냥 이벤트에 빠지고 프로그램에 빠져가지고 거기에만 그냥 집중되고, 그거 왜 그렇게 하지? 나 이해를 못하겠어 아직도. 쉼을 얻으면서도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영광스러운 구원을 여러분과 제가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제 묵상을 정리를 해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누구보다도 쉼의 의미, 안식의 의미를 잘 우리가 어, 파악하고 있어야 됩니다. 단순히 휴식만을 위한 게 아니잖아요. 주일과 주말을 잘 보내면은 한 주간의 삶을 훨씬 더 지혜롭게 보낼 수 있어. 그것도 예배잖아요. 주일날 예배만 예배라는 거는 그거는 대형교회 목사들이 집어넣어준 요 세뇌 교육이고, 한 주간의 삶에 어떡할 건데? 흩어지는 교회 어떡할 건데? 예? 흩어지는 교회 어떡하냐고요. 그래서 쉼은 놀랍게도 우리의 삶에 있어서 그 삶의 본질로, 삶의 목적으로 그걸 이끌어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쉼을 우리가 금년 여름부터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아, 내가 어떻게 쉼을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는 것이죠. 아, 이제 묵상을 정리해 봅니다. 여러분, 언젠가 제, 저는 묵상했던 생각들이 나는데, 구원은 삶의 과정이에요. 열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삶의 과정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일주일 단위로 주셨잖아요. 일주일 단위로 딱딱 주신 거지. 예. 우리 몸에 맞게끔 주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거기서 쉼과 안식을 잘 이해하고 실천하게 되면 그것이 이제 한 주간의 삶에 잘 살게 하고, 내 육체도 피곤을 풀고 영혼도 회복시키면서, 예? 구원을 향하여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다는 이 놀라운 진리 아니겠어요? 이거 왜 놓쳐요, 여러분? 놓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과 저에게는 앞으로의 쉼이 그런 쉼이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또 우리가 그런 의식 예배와 오늘 또 내일 이렇게 의식 예배, 또 한 주간의 삶의 예배, 그 쉼이 안식이 작동하는 그러한 기능에 의해서 또 한 주간의 삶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고 그 전체가 어우러지고 또 아우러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구원의 영광에 여러분과 제가 이룰 수 있는가. 아니, 너무 아름다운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의 한 주간의 삶이 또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하십시오.